오늘 할 컨텐츠 씹덕 테스트 모의고사. 카구야님은 고백받고 싶어 사실 안 봤습니다. 여성향 애니만 많이 보기 때문에. 그렇기 때문에 3번 문호스트레이독스의 등장인물 다자이 오사무의 특수능력은 바로 인간실격입니다. 이건 제가 정확하게 알고 있어요. 왜냐면 제가 이거 볼 시적에 남자친구다 이러면서 지랄 염병을 떨었거든요. 러브라이브. 아니 근데 나는 이 문제에 굉장히 이 반감을 갖고 있는 게 러브라이브가 뮤즈가 있고 러브라이브 션샤인 있잖아. 근데 그거를 정확하게 분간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이게 아마 션샤인일 거예요. 근데 제가 션샤인은 안 봤거든요. 저는 뮤즈파라 가지고 션샤인을 안 봤는데 일본 애니 특 뭔가 4번 같아. 아 이거는 야키소바죠. 바이올렛 에버가든 내가 보면서 질질 짰거든 진짜. 극장 가서 봤는데 진짜 질질 짜면서 봤어 나. 소가크. 이거는 모를 수가 없어. 절벽 쫙 있는데 소가크 이러면서 팡 터지면서 거기에 타다다다다 이러면서 이런 거에서 티격태격 하는 거 특. 가슴이냐 엉덩이냐. 아 노라가미. 얘가 또 제가 항상 그 남자친구라고 울부짖었던 친구거든요. 5,000원이면 키스해주는 놈 약간 그것처럼 50원이면 뭐든 해결해주는 놈 약간 이런 느낌. 이거 안 봤는데? 이런 거 보통 4번이야. 애니 캐릭터 특. 무조건 합리와 효율 따르면서 갑자기 스토리 진행되다가 어떠한 사건을 마주하게 되면서 세상에는 합리와 효율만으로 통하지 않는 게 있구나라는 걸 깨닫게 되고, 아 이번만큼은 내 양심을 따라가는 일을 하도록. 아 이거는 청춘돼지는 바니걸 선배의 꿈을 꾸지 않는다. 제가 또 다녀온 곳이 있어요. 여기에서 이제 사진도 찍었고요. 여기서 제가 또 사진을 찍었거든요.
What the fuck is that?
자, 결과 들어갑니다. 이제 약간 상급자 정도 나왔고요. 애니는 확실히 저는 십덕은 아닌 걸로.